아버지며 그들에게 좋은 기억과 잔상 남기고 좋은 인상을 남기고 아버지며 그들의 마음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의 불이 그들의 마음에 임하기를 소원하며 소원하며 아버지며 사무엘처럼 아버지며 그가 알아듣지 못해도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며 가슴에 품고 있다 아버지며 그가 그 말씀 깨닫고 어느 날 문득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살아가는 것처럼 아버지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은혜를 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자녀들, 이 자리에 미처 오지 못한 자녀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주의 영광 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 아버지의 하늘의 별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누추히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위대하고 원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삶을 살다 불꽃처럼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여호와의 백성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삶이 주님 앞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늘의 능력과 은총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꿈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애틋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님이 새벽 기도에 나올 만큼 아버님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은혜 주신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들은 무엇을 해도 천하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육신의 건강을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하여 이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 영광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세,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은총, 하나님의 기쁨과 감격으로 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있음을 고백하나이다. 하늘나라와 그 영원한 영광과 은총, 하나님의 기쁨과 감격, 하나님의 하늘의 자비, 은혜, 은총, 능력, 역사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오늘도 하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영광, 여호와의 역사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역사하소서. 하늘의 권능과 하늘의 능력과 영광을 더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작은 점 하나 하나님 앞에 빛나면 별이 되고 그 별에 따라 아버지며 사람들은 방향 결정하여 그 별을 보고 아버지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오게 되오니 우리 성도들 별이 되게 하소서. 하늘의 능력과 영광의 역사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의 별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은 누가 기대서 쉴 수 있는 큰 나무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누구가 그 앞에 서기만 해도 가슴속에 아버지 확연하게 다가오는 기운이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의 기운이 있을 수 있는 큰 산이 되게 하시되 아버지의 한두 개의 산이 아니라 그 산들이 이루어져 달리는 산맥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별이 모여 흐르는 은하수의 강이 되게 해주시며 아버지여 그 산, 큰 나무들이 이어진 큰 숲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곳곳마다 우뚝 서 있는 아버지여 기억되는 나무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여 나 하나 감당하기 어렵고 나의 삶 하나 제대로 버거운 이 삶 가운데 우리는 그러나 아버지여 그 꿈을 버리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오늘도 수고하고 우리의 몫의 수고 더불어 누구에게 힘이 될 몫의 수고까지 우리는 자처하여 그것은 노동이 아니라 운동이 돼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능력과 영광을 향하여 가오니 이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 하나님의 역사가 저희들에게 임하게 하시고 하늘자비 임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도와서서 이 새벽에 성도들에게 은혜 주셔서 예배당에 나와 기도하느니 아버님의 가정에서 애틋하게 아버님의 식구들 깰세라 아버님이여 정말 가슴 아픈 마음으로 졸이며 기도하는 모든 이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그들의 생활과 모든 믿음의 여건들이 원활히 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원활히 되기 위하여 아버님의 그 모든 어두움을 헤쳐가는 하나님의 믿음의 능력과 아버님의 주변 모든 식구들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도 예배당에 나와 기도하는 이들 아버님의 대단한 지와 능력을 가진 분들이 오니 아버님 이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느 날 문득 임하는 하늘의 면 영광이 그들 가슴 속에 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며 성령 충만의 역사를 체험한 사도들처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주의 영광 이루는 여호와의 백성 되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우리가 아버지하며 정말 아버지의 기쁜 아버지하며 홀릭이 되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시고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 은총 여호와의 기쁨과 감격이 있도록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차피 한평생 살다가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위하여 살게 살아가게 하시고 누구에겐가 아버지며 복음을 전하고 누구에게 사랑을 전하고 누구에게는 그들의 마음에 용기와 힘을 전하고 그들에게 아버지며 모든 여건을 조성시켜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아버지며 축복자 복의 근원이 되게 하소서. 우리 성도들 만나는 사람 어떤 누구도 우리 성도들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게 하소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경우도 손해보는 일 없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만나는 사람 어떤 경우도 아버지 유익을 볼 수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실수로 그들이 피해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비록 아버지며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늘 능력과 영광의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초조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며 하늘의 자비 없으면 아버지며 길이 없다 생각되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들 그 손잡아 아버지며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엎드러져도 아주 넘어지지 않으면 주께서 그 손을 잡았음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운영하는 기업이 아버지며 초조의 아버지하며 어려움 가운데 빠져 아버지며 하나님의 자비만을 기도를 내 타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또 아버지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이 오랫동안 진 사람도 헤어져야 하는 아픈 가슴에 아버지며 고통을 가지고 아버지며 결정을 해야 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유지되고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능력 영광의 하나님의 권세를 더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합니다. 오래 기다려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 하나님 앞에 애타 가슴 아파하는 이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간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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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구할 때 아버지며 돕는 사람이 다가오게 하여 주시고 돕는 바람이 아버지 불게 하시고 바람의 방향이 바뀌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되 아버지며 그 바람이 아버지며 불지 않아도 아브라함이여 바람개비 물고 입에 달리면 바람개비 도는 것처럼 아버지며 그런 그 삶의 바람을 일으켜 불어 일으킬 수 있는 하나님의 거대한 원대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합니다. 모두가 어려운 흉년의 때에 모두가 배고프고 주린 고통의 때에 아버지며 요셉처럼 그들에게 무엇인가를 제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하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 영광의 백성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총 주시고 여호와의 권능과 영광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 영화롭게 하시고 하늘 자비 은혜 능력 하나님의 권세 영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성도들 하늘의 별이 되게 하시고 큰 나무가 되게 하시고 큰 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한 우리 성도들 우리의 삶의 늘 과정만 설명하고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했는다라고 말만 하지 않고 아버님 정말 하나님이 이루신 은혜에 대하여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영광으로 가는 여호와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결과적으로 우리는 등에 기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등에 기름을 준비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광을 이루는 여호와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지쳐 기운이 빠져 일어날 힘이 없는 자들, 하나님께서 그 손잡아 일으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슴에 눈물이 가득 차 건드리기만 해도 눈물이 나오는 이들, 하나님께서 그에게 웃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쁨의 춤을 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루셨다, 꿈꾸는 것 같도다라는 고백이 있도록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엎드러져도 아주 넘어지지 않으면 주께서 그 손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셨으니 주님께서 붙잡은 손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꿈꾸는 자, 공상이 아닌 꿈을 꾸는 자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에 여호와 얼굴빛 비춰져 주의 영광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합니다. 우리.